현정장, 현정장. 와, 여러분 안녕. 오늘은 결승전이 있는 월요일 아침이 아니라 오후입니다. 네, 이제 저희는 짐을 다 싸서 경기장으로 이동하려고 하는데요. 이곳은 바로 저희 유리그캠 숙소였던 아늑한 돌집. 돌담집 아니고 돌집이래요. 저희는 아직까지 돌담집인 줄 알았거든요. 사장님 인심, 인심도 너무 좋으시고 저희 너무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아니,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저희 이제 경기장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선물, 선물, 한 입은 나. 저희 그러면 이동해 볼게요. 안녕. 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선수들이 바로 호남대학교 축구 선수들인데요. 어, 지금 슈팅 연습이 한창인 것 같아요. 아마 승부차기까지 유냐, 어, 대비를 해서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선수들이 정말 가장 긴장되는 시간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호남대학교 선수들 보셨으니까 중앙대학교 한번 보러 가시죠. 잠시만요. 어, 이럴 때는 망원경이 필요해요. 어딨죠? <laughs> 어딨죠? 어딨죠? 이쪽 아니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딨죠? 정말 지금 이제 선수들이 마지막 훈련으로 거의 다 슈팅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한 이십 분, 삼십 분 전에는 들어가야 돼서 이십 분 전에 들어가죠. 지금이 두 시 이십칠 분인데요. 이게 아마 마지막 훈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두 학교 모두 만나봤는데 가시죠. 아, 가시죠. <laughs> 네, 지금 방송 들리시나요? 지금 바로 선수들이 입장합니다. 와. 우선 자, 리스펙 깃발이 먼저 나가고요. 우리 선수들과 심판진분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와, 화이팅! 화이팅! 네, 이렇게 피파 공식 입장곡으로 선수들이 입장하는 모습 보니까 어, 리그 때랑 조금 더 다르게 좀 늠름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이쪽으로 옮겨보실까요? 네, 선수들이 이제 경기장으로 모두 들어간 상태고요. 이제는 사진, 네, 경기장으로 모두 들어간 상태고요. 사진 촬영을 한 후에 이제 진영을, 지, 에, 진영을 결정하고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하면서 다시 만나볼게요. 네, 여러분 보셨나요? 전반전은 호남대학교가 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후반전은 어떻게 될지 너무나 궁금한데 가장 눈에 들어왔던 점이 바로 호남대학교 응원단이죠. 지금은 조금 빠지셨는데요. 후반전이 돌아오면 다시 많은 분들이 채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먼저 응원단장님 만나보러 갈까요? 가시죠.
아! 어, 안 보이나요? 짠! <laughs> 여러분, 제 뒤에 계신 분들 누구신지 너무 궁금하죠? 바로 짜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바로 호남대학교 응원단장과 응원해주시는 분이 나와주셨는데요. 우리 먼저 인사 먼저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호남대학교 디알피 응원단 배현경입니다.
안녕하세요. 호남대학교 디알피 응원단 문애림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저희는 이렇게 응원단장님이 직접 다 끌고 오실 줄 몰랐어요. 이렇게 경기가 벌써 세 골이나 나왔는데 전반전 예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물론 예상했어요. 저희 호대는 <laughs> 축구하면 호대 아니겠어요?
축구하면 호, 호대하면 축구죠. 빼놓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축구와 호대는.
호대하면 축구, 축구하면 호대. 네, 잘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많은 분들이 정말 경기장을 찾아주셨는데 다 같이 오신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총 몇 분 정도 오신 건가요?
백이십 명 정도 왔습니다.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 아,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laughs> 그러면 광주에서 여기까지 얼마 정도 걸리셨나요?
광주에서 태백까지 가- 버스 타고 가는데 거의 쉬는 시간까지 합해서 여섯 시간 정도 걸렸고요. 왕복 열두 시간이에요.
여섯 시간이면 싱가포르 가는 것과 같거든요.
비행기 타면.
비행기 타는 시간 같았는데 이런 열정이 우리 호대 선수들이 세 골, 전반에만 세 골을 만들어줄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호남대 응원을 많이 지켜봤는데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까요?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돌리고 호대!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돌리고 이겨라!
어, 네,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호대! 이겨라!
박수 두 번 맞아요? 어, 네. 맞아. 이겨라! 와, 감사합니다. 와, 응원 정말 짜임새 있네요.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제가 직접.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돌리고, 네, 잘 봤습니다. 호남대학교 응원 끝까지 잘 해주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고요. 이따 끝나고 경기장 안쪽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결승전 경기가 모두 마무리됐는데요. 결승전 호남대학교가 드디어 태백의 정상에 안착했습니다. 호남대학교는 총 아홉 번의 경기를 치르고 이곳 태백 정상에 올랐는데요. 우리 선수들의 우승 세리머니 먼저 보고 가시죠. 네, 지금 호남대학교 선수들 우승 세리머니 진행 중입니다. 와! 카메라 지워줘야겠다. 저 혹시 이거 카메라 들고 인사해 주실 분 있어요?
막 세레머니에서 유리그캠 화이팅 하면서 막. <laughs>
야! 지효야! 동규! 경현! 경현! 아! 아! 천지! 축구 천재 이천지! 성우! 가자! 아! 박지성! 한마디! 한마디! 아! 진짜야! 안녕. 안녕. 좋아 좋아!
와, 여러분, 이제 결승전까지 모두 다 끝났습니다. 태백의 최정상에는 호남대학교가 위치했는데요. 우리와 함께한, 우리 유리그캠과 함께한 이번 태백 추계연맹전 어떠셨나요? 응? 뭐라고요? 재밌었다고요? 오케이. <laughs> 그러면 남은 이제 후반기와 왕중왕전까지 저희와 꼭 함께 해주시길 바라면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사랑해요. <laughs>
이런 걸로 해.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
네 개.